작년에 우리 세종시가 한글 문화도시로 예비 지정을 받았습니다. 올해는 이제 문화도시로 지정을 받을 텐데, 그러한 계획의 일환으로 국립한글박물관하고 업무협약을 맺고 앞으로는 한 세종학당, 국립국어원과도 함께 업무협약을 맺음으로써 명실공히 세종시가 한글 문화도시로 재탄생하는 큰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종시와 국립한글박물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서 양 기관이 보유한 문화자원에 대한 상호 활용 및 공유, 한글문화 진흥 관련 공동사업 추진, 홍보 및 인적교류, 한글문화도시 조성사업에 대한 협력, 한글문화 체험교육 프로그램 및 한글 놀이터 지역 확산, 지속가능한 협력사업 발굴 및 추진, 그 밖에 양 기관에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항 등 여섯 개 분야에서 상호 협력을 추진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한글문화 가치 확산 및 한글문화도시 조성을 위한 세종특별자치시 국립한글박물관 업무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분께서.
자, 네. 촬영하겠습니다. 자, 네.
서울에 있든 세종에 있든 우리나라에 있는 것이니까 우리가 한글박물관과 세종시가 힘을 합해서 우리 한국, 한국어와 한글을 전 세계의 공용어의 중 하나로 발전시켜야 된다라는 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 역량이 닿는 대로 그런 일을 해 나갈 것이고요. 그런 과정에서 우리 국립한글박물관이 세종시와 함께 도와주시기 조금 같이 협력할 일이 있으면 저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만 우리 김일환 관장님께서 계속 협조해 주실 생각이 있습니다 하는 바람 때문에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됐고 저로서는 그만큼 의미심장하고 가만히 새롭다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올해로 개관 십 년을 맞이한 국립한글박물관은 우리 민족의 자랑이자 인류 공동의 문화과학 유산인 한글의 국내외 보호, 그리고 창제의 철학인 내민정신, 자주의지, 실용성 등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세종시는 태동기부터 시장님께서 주창해 오신 한글도시, 세종대왕의 도시임을 잘 알기에 오늘 한글박물관이 운명적으로 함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한글문화단지 조성과 운영에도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또한 한글박물관의 발전을 위해서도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